안녕하세요. 기획재정부 정책사용설명서 아나운서 권용준입니다. 기획재정부의 주요 정책을 핵심만 뽑아 알기 쉽게 전달하는 정책사용설명서. 오늘은 내 삶의 플러스 2019 활력 예산안 첫 번째 시간으로 일자리 분야 소식 전해드립니다. 정부는 지난 8월 28일 2019년 활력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은 일자리 창출, 혁신성장 등 경제 활력 제고, 소득분배 개선 및 사회안전망 확충, 국민의 삶의 질 개선에 중점을 두고 편성하였는데요. 오늘은 먼저 일자리 분야에 대해서 기획재정부 박준호 고용환경예산과장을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년도 일자리 예산이 23.5조 원으로 올해 19.2조 원에 비해서 4조 원이 넘게 늘었는데요. 그 배경이 무엇인가요?
지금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일자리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청년 실업률이 높은 수준에서 떨어지지 않고 있고요. 작년 대비 취업자 수 증가폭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그리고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 임금 격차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으로는 혁신성장 등을 통해서 경제 활력을 제고하고 이를 통해 민간 일자리를 많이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재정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수행하여 어려운 고용 여건에 버팀목 역할을 해야 합니다.
방금 청년 고용률을 말씀하셨는데 청년 일자리 관련 예산안은 어떻게 반영되어 있나요?
네, 청년 일자리와 관련해서는 금년 3월에 청년 일자리 대책을 수립하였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에서는 이 대책을 차질 없이 이행하는 데 가장 중점을 두었습니다. 예를 들면 청년을 추가로 채용한 중소 중견기업에 대해서 1인당 연간 900만 원을 지원하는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 그리고 청년들이 졸업한 후에 구직활동에 드는 그 비용을 갖다가 지원하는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하는 청년 구직활동 지원금, 이와 같이 기업이 청년을 채용하고 또 청년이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지원을 늘리거나 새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청년이나 재직자의 목돈 마련을 위해서 내일 채용 공제도 규모를 대폭 확대하여 보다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신중년 일자리 확충 방안이 발표되었는데요. 신중년의 정의는 무엇이고 신중년 일자리를 지원해야 하는 이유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흔히들 신중년이라고 하면 5060 세대를 말하는데요. 이분들이 우리나라 생산 가능 인구의 한 3분의 1 정도 되십니다. 이분들 중 많은 분들이 주된 일자리에서 퇴직하고 재취업 일자리에 종사하고 있거나 아니면 새로운 일을 찾고 계십니다. 그런데 최근 전반적으로 고용률이 하락하고 있고 이에 따라 저소득 고령 가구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년도 예산안에는 이분들의 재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직업훈련과 함께 일자리 기회를 늘렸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신중년의 경력과 전문성을 살리고 소득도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네, 청년층과 신중년층 같은 경우에는 정부 간접 지원을 통해서 시장에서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한다는 말씀이시군요. 하지만 노인, 장애인, 여성 같은 고용 취약계층의 경우에는 정부가 직접 일자리 지원을 해야 할 필요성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분들에게는 정부가 직접 일자리를 지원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건데요. 노인 일자리의 경우는 현재보다 2배 이상의 월급을 지원하는 그 사회서비스형 일자리 2만 개를 새로 만들었고요. 이를 포함해서 금년보다 내년에 10만 개를 더 확대하였습니다. 장애우의 경우에는 일자리를 확대하는 것 이외에도 이들의 근로를 돕는 근로지원인을 확대하는 등 근로환경 개선에도 노력을 했습니다.
이번 예산안에서는 사회서비스 일자리 지원 규모를 크게 늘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 일자리가 늘어나게 되는 건가요?
네, 국민의 삶의 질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보건, 복지, 문화, 안전 분야 일자리를 내년에 9만 4천 개 지원할 계획입니다. 어린이집 보조교사, 치매 안심시설 요양보호사, 이와 같이 수요가 많은 보건복지 분야에서 8만 개, 그리고 아동 안전지킴이, 장애인 생활체육지도사, 이와 같은 안전문화 분야에서도 13,000개의 일자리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국가직 공무원도 경찰이나 집배원 등 현장 인력 중심으로 2만 1,000명 정원할 예정입니다.
네, 내년도 일자리 예산 23조 5천억 원이 민간 일자리 창출 간접 지원과 고용 취약계층에 대한 직접 일자리 사업으로 활용된다는 말씀이시군요. 혹시 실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 대한 대책도 마련되어 있나요?
네, 내년도 예산안에서는 실직자분들을 위한 고용안전망 확충 투자도 늘렸습니다. 무엇보다도 실업급여 지급액을 지금보다 늘리고 지급기간도 한 달 연장하도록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보다 많은 분들이 신속하게 재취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실업자에 대한 직업훈련 예산도 확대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청년구직활동지원금, 이러한 제도들과 함께 이러한 조치들이 병행되면 고용안전망을 한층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이번 일자리 분야 예산안에 대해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지요?
네. 재정 투입만으로 현재 일자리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년 예산안이 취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가족, 우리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지금까지 2019년 예산안 중 일자리 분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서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획재정부 정책사용설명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